제주 지역 뉴 코리아를 위한 중보기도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제주 시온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정우 목사입니다. 오늘은 평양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. 평양은 일찍이 고조선과 고구려의 수도가 될 만큼 역사와 전통이 아주 깊은 도시입니다. 여러분, 근데 평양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? 서울하면 남산, 또 경복궁, 한강, 광화문 같은 것이 떠오르시죠? 근데 평양은 모든 것이 우상화로 집중된 도시입니다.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상의 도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몇 가지 상징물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가장 먼저는 김일성 주체사상탑입니다. 이곳은 탑신의 높이가 무려 150m입니다. 화강석만 25,500개가 사용되었는데 이것은 김일성이 그동안 살았던 날수의 총합이라고 합니다. 또 두 번째는 금수산 태양궁전을 들 수 있습니다. 이건 김정은과 김일성의 시신이 안치되었고 그의 유품들이 전시된 곳입니다. 1998년 완공되었는데요. 완공될 당시 무려 건축비가 9억 달러입니다. 그 9억 달러는 당시 기준으로 해서 모든 북한 사람들이 3년은 먹고 살 수 있는 식량 금액이라고 합니다. 또 평양의 개선문이 있습니다. 평양의 개선문은 김일성 항일혁명 기념으로 해서 70회 생일을 기념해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. 웅장하면서 높이가 60m고 폭이 50m입니다. 이런 우상화 작업 중에 가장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만수대에 있는 김정은, 김일성 동상입니다. 김일성 동상은 북한에 무려 4만 개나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만수대에 있는 동상은 높이가 23m인데요. 청동으로 만들었고 거기에 금 도금을 했습니다. 그런데 금이 무려 37kg나 사용되었고 현 시세로 하면 28억이 넘는 돈입니다. 그 밑에 대동강변 하류로 오면 거기에 만경대 김일성 생가가 있습니다. 이곳은 혁명의 성지라고 불리면서 반드시 찾아야 되는 필수 코스라고 합니다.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사실은 1866년 영국의 토마스 선교사님이 그 만경대에 와서 복음을 전하려 하다가 순교했던 장소가 바로 그곳입니다.
선교사님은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한문 성경을 번역해서 갖고 들어오다가 대원군의 쇄국 정책에 배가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고 결국 불태워집니다. 불태워지는 배 위에서 성경을 밖으로 내던지면서 겨우겨우 무태 상륙합니다. 그래서 무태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그 당시 최충권이라는 관리였는데 결국 그 관리에서 목배임을 당하게 됩니다. 순교하고 죽어나갈 때의 모습들을 보면 스데반처럼 환하게 웃으면서 야소 야소를 외치면서 죽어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결국 그 최충권은 나중에 예수님을 믿게 되죠. 그 보혈의 강물이 평양을 다 덮습니다. 그래서 평양 최초의 교회인 널다리골 교회, 나중에 장대현 교회라고 불리우죠. 그 교회가 세워집니다. 그 불씨는 계속 계속 커져서 1907년 한국 대부흥운동의 진원지가 됩니다. 그리고 1908년 평양신학교 1기 졸업생 중에 한 사람인 이기풍 선교사님에서 그 불씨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제주에도 떨어집니다. 여러분, 한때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리었던 평양 땅입니다. 그러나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어둠의 땅이고 아픔의 땅이고 상처와 눈물의 땅이고 우상이 찌든 땅이 되어버렸습니다. 이제 우리가 그의 빛을 갚아야 될 때입니다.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? 질문합니다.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을 합니다. 그때 율법사가 묻죠. 그럼 내 이웃이 누구냐? 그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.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듭니다. 그 비유를 들었던 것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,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해줍니다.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가장 가깝지만 가장 갈 수 없는 그곳, 그것이 바로 북한이며 우리의 가장 또 가까이 해야 될 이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시간 여러분 함께 한 마음으로 북한을 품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그 어떤 도시보다도 인간을 신격화하고 우상으로 가득한 그 도시가 다시 한번 생명이 풍성한 땅, 하나님을 예배하는 땅, 여호와를 경외하는 땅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갑시다.
평양은 아무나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. 평양 시민증이 있어야 되고 평양 밖에 있는 사람이 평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평양 통행증이 있어야 됩니다. 그만큼 평양에 사는 사람들은 특권의식과 계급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. 그 모든 특권과 계급의식이 타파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된 그 땅, 그 평양이 될 수 있도록 평양의 변화는요, 북한 변화의 시작이 됩니다. 경제적으로 영적 개방화의 물결이 평양을 덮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갔으면 좋겠습니다. 김정은의 권력 기반이 되는 평양 시민들이 하루빨리 진리에 눈뜰 수 있도록, 특히 그곳에 세워진 봉수교회와 칠골교회 그리고 지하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시 한번 그 카타콤의 교회처럼 들풀처럼 일어나 그 땅을 새롭게 영적인 불꽃으로 살을 수 있는 교회와 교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갑시다.
언제나 역사의 주인 되셨던 주님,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십시오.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로 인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있고 대한민국도 좌초된 배처럼 캄캄함 속에 헤매이고 있습니다. 더욱이 교회는 동굴에 갇힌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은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 타오르는 것을 믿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돌아와야 될 생명이 돌아오고 회개해야 될 생명이 회개하고 복음을 들을 사람이 듣고 구원을 얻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사오니 주여, 이 나라 한반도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. 특별히 3대에 걸쳐 우상화 작업이 지속되고 있는 평양 땅을 불쌍히 여기셔서 동방의 예루살렘이라 불리웠던 그 땅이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게 해 주시옵소서. 그곳에 짙게 드리워진 미신과 우상과 잡신의 모든 어둠의 영을 몰아내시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며 생명이 풍성한 땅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일찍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복음의 씨앗이 보혈의 강물이 되어 평양을 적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 평양을 품고 평양의 시민을 품고 그들의 삶의 자리를 품고 한마음으로 기도의 향해를 올려드리게 해 주시옵소서. 수년 내에 부흥케 하소서라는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 드리오니 하늘의 문을 여시고 속히 그 땅이 회복되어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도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사상 혁명의 수도가 아니라 영적 혁명의 대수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이 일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